시작하기엔 너무 늦지 않았어?
퇴직도 했는데.
나의 기술을 펼칠 수 있겠지? 이런 고민 하루 이틀이 아니죠.
고민 많은 인생의 새로운 시작. 걱정이 자신감으로.
나의 기술을 펼칠 수 있는 곳.
중장년기술창업센터. 퇴직한 후 나의 경력으로 시작하더라도
혼자는 할 수 없는 일.
맞춤형 창업 교육 및 지원으로
성공 창업을 만들어 갑니다. 내 역량을 펼치며
사회에 인정받고 안정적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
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
우리의 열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보여드리겠습니다.
여러분의 끝없는 가능성을 응원합니다.